근데 이 우리 가족들과 함께 치료의 시기를 어떤 방법으로 이겨내셨을까요?
어, 저는 일단 남편이 되게 많이 도와줬어요. 어, 암 진단 받고 집에 와서 저는 정말 그냥 멍하니 슬퍼만 하고 있을 때 남편은 밤마다 공부를 막 하더라고요. 막 인터넷 뒤져보고 또 유방암 환우 카페에 들어가서 막 뭘 알아보고 조사를 막 하더니 그 한 끼 야채라는 걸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어, 방울토마토, 뭐 마늘, 당근, 브로콜리, 파프리카 이렇게 다섯 가지가 들어가는 야채인데 이제 그걸 만들어서 매일매일 먹을 수 있게 매 끼마다 먹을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줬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삼 년째 지금 계속 그걸 먹고 있는데 어, 나, 남편이 말하기를 <laughs> 자기의 임상실험이래요. 어, 이 임상인데 지금 삼 년째 성공하고 있다고. 그래서 자기는 꼭 이거를 성공할 거라고 그러면서 이제 매일 만들어줘서 저는 이제 그 한 끼 식단이라고 해서 이렇게 매일 이제 내가 먹는 식단을 찍어서 유방암 환우 카페에도 이제 공유를 하고 또 제 개인 에스엔에스에서 공유를 해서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또 내가 건강한 게 아닌가 해서 남편한테 많이 고맙게 생각합니다.
남편분과 여기 혜정님과 약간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굉장히 엄격하게, 예, 독하게 이제 관리를 해주시는데, 어, 윤주님은 이제 혜정님과 같이 치료의 시기를 보내면서 이제 아까 운동으로 이겨내셨다 그랬잖아요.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아, 제가 이번 했- 이번에 입원 딱 했을 때 자, 데이터가 있잖아요. 이제 저는 입원을 워낙 많이 했으니까 <laughs> 이쯤 되면 이것을 먹어도 되겠다. 이쯤 되면 뭘 해도 되겠다. 거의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미음 다음에 죽 나오고 밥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맛있는 걸 <laughs> 먹어도 된다라는 게 그 기억 속에 스쳐 지나갔어요. 그래서 언니한테 아, 입맛도 없고 병원밥 맛 없다. 핫도그 좀 사달라. 그래서 언니가 지하에 내려가서, 언니는 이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얘가 먹을 수 있는 게 생겼어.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생겼어. 막 이러면서 신나게 지하에 내려가서 핫도그를 사갖고 왔고, 그걸 먹고 제가 십오 일 동안 금식을 했거든요.
아, 아까 십오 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다는 게?
아, 네. 안 먹었던, 예, 그 전에 핫도그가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교수님께서 얘 누가 핫도그 줬냐고. <laughs> 누가, 이, 가, 누구냐고, 누구냐고 막 이랬었는데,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렇게 당하니까 장마비가 너무 세게 온 거예요. 원래는 먹으면 안 됐고, 아, 이때 가스가 안 나와야 되는 시점에 왠지 모르게 얘가 갑자기 활동을 해서 가스가 나온 건데 전 모르죠. 몰랐죠. 그래서 장마비가 와서 그때 진짜 길었어요. 왜냐면 이 장마비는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싸움이잖아요. 그냥 요, 물만 먹어도 토할 것 같고 배가 너무 아프고 물을 딱 마시면 이 안으로 들어가는 경로대로 배가 아프더라고요. 너무 아파서 아 죽겠다 죽겠다 했는데 선생님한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걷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 그래서 다행히 언니가 자, 엄, 만약에 엄마한테 되게 죄송한 말이지만 엄마였다면 싫다고 했을 거예요. 걷자 그러면. <laughs> 아, 나가서 걷- 윤주야 나가서 걷자 싫어 라고 했겠지만 언니잖아요. 언니가 힘든 걸음해서 저한테 왔는데 나가서 걷자 싫어하면 그건 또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 걷기 시작했더니 조금씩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제가 지금 수술하고 사 개월이 됐는데 처음에는 저희 집에서 정말 바로 오 분 거리에 있는 마트만 갔다 오고 식은땀이 막 줄줄 흘렀었는데 요즘은 제가 얼마 전에 갓바이 완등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laughs> 네, 계속 걸었더니 또 조금 조금씩 늘어나는데 근데 그게 만약에 옆에서 같이 해주지 않았다면 저 혼, 제가 의지가 되게 약하거든요.
오.
<laughs> 저 혼자만의 의지로는 안 됐을 것 같은데 근데 옆에서 보고 옆에서 아 그래 또 내가 한번 일어나야지. 아 그래 저 사람이 나를 위해 저렇게 하는데 내가 한 번 더 일어나야지. 이렇게 서로 서로 도와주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아, 정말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아팠던 얘기들이 이제 지금이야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얼마나 힘든 시간이셨겠어요. 어, 가족과 함께 이렇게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또 때로는 함께 해서 어려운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윤주님 혹시 어려웠던 점 있어요? 사촌 언니랑 함께 하면서?
언니랑은 어려웠던 게 없어요. 왜냐면 언니도 이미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은 분이고 저도 엄마랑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었고 사실 엄마랑은 지금도 <laughs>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런 점이 있죠. 저는 먹고 싶은 게 많고 부모님은 맞고 싶은 게 많고 <laughs> 그래서 이걸 난 먹어야겠다. 나는 그걸 안 먹여야겠다. <laughs> 서로 서로 그런 게 좀 있었고 그리고 옛날에 학교 다닐 때도 그랬는데 아 공부하려 그러면 꼭 들어와서 왜 공부 안 하냐, 너 내일 시험인데 왜 공부 안 해? 라고 했던 것처럼 저는 분명히 러닝을 하러 나갈 건데 운동하러 나갈 건데 들어와서 걸어야 된다. 네가 네가 살 수 있는 방법은 걷는 것밖에 없다 라고 얘기를 하면 안 걷는다. 나는 지금부터 누워 있을 거다. <laughs> 옷 주섬주섬 있다가도 다시 벗고 나는 지금부터 눕는다. 아프다. <laughs> 이렇게 계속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서로의 타이밍도 안 맞았고 괜히 엇나가려고 하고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냥 저도 힘들고 엄마도 힘든데 서로 서로한테 어깃장을 놨던 것 같아요. 엄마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게 지금은 엄마 마음이 이해, 이해는 가지만 근데 서로의 대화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 우리 선생님께서도 이야기를 해야 되고, 저도 이야기를 되게 못했거든요. 내가 지금 아프고 내가 지금 힘들고 이런 거에 대해서 엄마랑 충분히 대화가 없다 보니까 나중에는 서로 오해만 커지고 그 갈등만 계속 깊어지는 거예요. 음, 한마디만 해도 오해가 되고 싸우고, 너는 왜 나한테 그렇게 말해? 어, 저도 엄마 왜 나한테 그래? 엄마가 나보다 힘들어! 엄마가 힘들 수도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서로 막, 막 전화하고 끊고 싸우고, 이게 거의 한 오, 육 년 반복되다가 요즘 그나마 조금 엄마 쪽에서 많이 내려놓으셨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사이가 다시 좋아졌는데, 그런 대화의 시간을 되게 많이 겹치지 않으면 걱정이 되는, 걱정이 되는 마음, 패끼치고 싶지, 아, 패끼치고 싶지 않은 마음, 이게 상충이 돼서 많이 힘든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저도.
네, 몸도 아픈데 이제 사랑하는 가족과 뭔가 소통이 안 돼서 힘들면 그것 또한 굉장히 마음의 상처가 되잖아요. 지금 혜정님께서 뭔가 말씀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마이크를 <laughs> 이렇게 붙잡고 계신 것 같은데 우리 윤주님과 함께 하면서 좀 어려웠던 점이 있으실까요?
윤주랑은 윤주도 얘기했지만 이미 시행착오를 겪었기 때문에 둘이 뭐 친구같이 또 사촌 언니이기 때문에 친구같이 할 수 있어서 어려움은 없었는데 저 또한 엄마하고 많은 갈등을 겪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모가 중간에서 저랑 엄마 사이에서 완충 역할을 해주셨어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근데 지금은 또 윤주랑 이모 사이에서 제가 이모한테 윤주 마음을 좀 전해주고, 음, 제가 또 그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시행착오를 겪어 나가면서 두 분도 다 성숙하게 이제 지내시는 것 같아요. 우리 혜경님께서는 이렇게 예쁜 따님과 또 든든한 남편 그리고 막내도 있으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족과 함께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으신가요?
어, 저는 가족 때문에 힘들다기보다는 이게 제가 그 항호르몬제를 지금 약을 먹고 있거든요. 타목시펜이라는 약을 먹고 있는데 아마 이제 가- 먹고 계시는 환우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이제 호르몬을 억제시키다 보니까 이게 감정이 막 오락가락 막 이렇게 해요. 막 기분이 좋았다가 기분이 나빴다가 괜히 별것도 아닌 일에 막 짜증이 났다가, 그럼 사실 그거를 풀 때가 사실 가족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한테 좀 많이 풀었어요. 근데 이제 남편은 갑자기 왜 화를 내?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음, 타목을 열심히 챙겨 먹고 있어. 내가 화를 내면 아, 얘가 타목을 열심히 챙겨 먹고 있구나라고 생각해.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어, 남편이 사실 그런 것들을 많이 받아주고 있어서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면서 네, 그 감정 조절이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갑자기 막 욱 올라오고 열도 확 나고 화도 확 나고 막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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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이제 옆에 계신, 그러니까 저는 그런데 이제 옆에 계신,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우리 아윤 양은 엄마가 이제 투병 생활하면서 함께 할 때 어떤 점이 좀 힘들었어요?
치료가 잘 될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음, 많이 걱정했어요? 그래서 자면서도 막 걱정했어요?
네. 네.
<laughs> 네, 정말 그 마음이 느껴지고 지금 좀 떨린가 봐요, 우리 아윤이가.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환자의 암 치료를 함께하는 보호자는 간병의 부담도 있지만, 아, 환자가 혹시 나 때문에 잘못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두려움, 그리고 내가 잘하고 있을까 이런 죄책감을 같이 겪는다고 하는데, 이런 심리적인 어려움을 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음, 일단 얘기를 해야겠죠. 그죠? 보호자라도, 그러니까 환자는 환자 입장에서 얘기할, 소통할 기회가 많은데, 보호자 같은 경우에는 아까 했죠, 뭐 책임감이라든지 자기는 좀 강하게 존재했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표현을 못 하는데, 일단 저희들이 이제 심리적 문제라든지 정신적인 문제가 있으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표현의 대상이 뭐 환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가족이나 친구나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힘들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내 와이프가 타목시펜을 먹고 있는데 지금 자꾸 나한테 성을 내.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친구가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도 어쩔 수가 없잖아. 뭐 이렇게 대답해 줄 수도 있겠죠.
아, 네.
근데 친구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그 과정에서 아, 그래도 위로도 받을 수 있고, 아니면 새롭게 뭐 다른, 다른 관점에서 와이프가 저렇게 화를 내긴 하지만 그래도 네가 어떻게 보면 잘하고 있는 거잖아. 왜냐하면 와이프가 그렇게 표현해 준다는 게 너를 믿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또 얘기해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이렇게 해서 또 관점을 바꾸다 보면 남편이 또 힘든 그 감정이 또 싹, 어, 내가 잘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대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자기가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그 과정이 되거든요. 대화를 하면. 그래서 아마 극복을 할 수 있는 과정이 될 거고, 두 번째는 좀 쉬어야죠. 네, 자기도. 왜냐하면 저희들도 뭐 의사고 치료진이긴 하지만 제가 많이 힘들면 환자 보는 게 되게 냉소적으로 바뀌거든요. 아마 경험 아마 하실 거예요. 이게 번아웃의 증상 중에 하나인데, 어, 만약 제가 환자한테 보는 게 힘들지 않아도 다른 일 때문에 힘들 수도 있거든요. 힘들게 되면 되게 냉소적으로 바뀌는 경우를 저는 직접 느낍니다. 네, 느껴요. 그래서 의사들이라든지 기본적으로 좀 내가 좀 즐거워야 되는데, 그렇다면 또 자기 나름대로 그걸 풀려고 또 다른, 다른 걸 통해서 풀려고 노력도 필요할 거고, 두 번째는 또 가끔 보면 환자들이, 아, 보호자들이 쓸데없는 걸 하는 경우가 있어요. 쓸데없는, 뭐냐면 와이프는 아, 나하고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은 그냥 열심히 청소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남편은 자기는 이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근데 그때는 이제 얘기를 통해서 조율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아마 더 연결감을 더 느낄 수도 있겠죠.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더 위하는 거구나. 그리고 와이프도 맞죠? 아, 이제 정확하게 해주는구나. <laughs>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대화가 아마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네.
네.
이 대화라는 게 사실 쉬울 것 같으면서도 좀 어려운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은 말을 안 하면 모르잖아요. 그 내 마음을 몰라? 막 이렇게 얘기하면 모르지. 당연히 모르지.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알아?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소통을 좀, 나 이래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또 내가 혹시 번아웃인가? 내가 힘든가? 이러면 또 쉬어가고, 이런 것들이 정말 이제 방송을 보시는 또 암생존자분들 그리고 보호자분들께 꼭 필요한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오늘 혜경님께 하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 아윤 양과 같이 이제 나오셨잖아요.
네, 네.
근데 자녀가 있는 분들은 이제 부모님이 암 진단 소식을 내가 자녀한테 어떻게 알려야 할지 좀 고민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혜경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윤 양과 그 동생에게 엄마가 암이야 이걸 어떻게 알리셨어요?
네. 저는 제가 아이들이 여섯 살, 네 살 때 암 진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직 어리니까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말을 하는 게 맞는 건가? 이런 고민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프다는 게 죄는 아니고 아프다는 게 숨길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내가 아이들한테도 숨기면 나중에 혹시 알게 됐을 때, 아, 이거는 드러내면 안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서, 아, 그러면 이제 말을 해야겠다라고 얘기하고 이제 아이들에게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를 했어요. 엄마가 암이라는 병에 걸려서 조금 아픈데 엄마는 어, 열심히 운동도 하고 잘 먹고 해서 어, 이겨낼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힘들 때 너희들이 좀 도와줄래? 이렇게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너무 잘 받아들여주고 또 아윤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정말 뭐 제가 아파서 이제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로 이렇게 피곤하고 막 이럴 때는 동생도 씻겨주기도 하고 또 동생 등하원도 시켜주고 네, 그럴 정도로 정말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너무 든든하고 너무 뭔가 뿌듯하시겠어요. 이렇게 예쁘고 또 어, 씩씩한 따님이 있으셔가지고 되게 좋으실 것 같은데, 근데 선생님께 또 하나 질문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이렇게 자녀를 둔 환자의 경우에는 어, 지금 뭐 혜경님께서는 말씀을 하셨지만 내가 이걸 자녀한테 내가 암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어, 그러면 우리 아이가 너무 상처를 받지 않을까? 그러면 숨겨야 되나? 이렇게 좀 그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맞아요. 그, 그런 고민을 저희들이 하게 되죠. 상처가 되는 게 아닐까? 내가 말 한 말 때문에 야가 커가는 과정에서 뭐 다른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이것도 대화거든요. 사실 대화의 한 일종인데 아마 아이가 이미 알아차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엄마가 갑자기 직장을 가다가 안 가고 그 다음에 머리가 빠질 수도 있고요. 되게 피곤하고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아이들이라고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 이미 느끼고 있어요. 오히려 그런 분위기 때문에 아이가 더 불안하고 혼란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오히려 그런 경우는 오픈하는 거죠. 이제 얘기를 해서 이제 일을 분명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엄마가 어떻게 아까 하겠다고 말씀했잖아요. 그렇게 함으로 해서 애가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확신을 갖게 해주는 게 훨씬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때로는 어떤 아이들은 거꾸로 물어보기도 해요. 부모한테 지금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빠한테 혹시 엄마 지금 아파? 라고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대답해 주는 거죠. 이런 이런 상황이라서 지금 엄마 아빠가 힘든데 그래도 우리는 잘 해나가고 있고 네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아이들 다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오히려 이게 또 기회일 수도 있어요. 아윤이처럼 이렇게 해서 지금 뭔가를 잘 해냈잖아요. 아마 자신감이 한 단계 업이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그래서 오히려 이 위기가 아이의 성장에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토크 콘서트를 시청하고 계신 암 생존자분들과 가족분들이 계신데요. 어, 여러분들처럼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이분들처럼 암을 잘 극복해낼 수 있을까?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잘 이겨낼 수 있을까요?
어, 사실 마음가짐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받아들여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암이고 나는 현재 아프고 난 현재 지금 상태가 좋지 않다라는 <laughs> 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국에는 갉아먹는 건 저 자신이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저 벌써 십 년이 됐으니까 이제는 받아들였죠. 처음에 사 년 육 개월 만에 제가 재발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오 년 완치 앞두고 그때 진짜 많이 무너졌어요. 왜냐면 저는 받아들이지 않았거든요. 제가 아픈 걸. 오진이겠지. 그렇게 다 항암 치료까지 다 끝내놓고서도 <laughs> 오진일 거야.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난 아니야. 계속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게 재발을 하고 나서 받아들이니까 그 전보다 훨씬 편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도 사실 시작한 거는 친구가 하자 해서 시작한 거지만 하고 나서 되게 놀랐던 게 뭐냐면 제가 암밍아웃이라고 이제 암을, 암인 걸 밖으로 꺼내는데 팔 년이 걸렸어요. 제 주변 사람들이 이제 정말 친한 친구들은 알았죠. 그러니까 일 같이 하시는 분들이랑은. 근데 그 외에는 아무한테도 안 알렸던 이유가 몰랐으면 했어요. 왜냐면 그냥 주변에 내 이야기가 오르내리는 것도 싫고 그랬었는데, 근데 결국 그거를 드러내고 내가 받아들이고 드러냈더니 훨씬 편안하더라고요. 아, 거짓말할 필-, 거짓말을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더 당당하게 이야기를 해도 되고, 그리고 괜히 숨기지 않아도 되고, 더 나를 오픈해도 되고, 근데 그러한 과정들이 결국에는 누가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 혼자서 계속 고민하고 생각하고 이걸 어떻게 나는 표현을 해야 되나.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관심 받는 거 되게 좋아하는 관종이기 때문에 유튜브를 한 거예요. <laughs> 그거, 그게 저한테 되게 큰 도움이 됐어요. 누가 관심을 가져주고 괜찮냐고 물어봐주고 막 재발해서 병원 간다고 하니까 막 댓글 이만큼 달리고 읽어보면서 그래 이거 이겨내야지 이런 스타일인데, 근데 또 저 같은 스타일이 아니면 이게 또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본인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이걸 드러낼 것인가에 대해서 꼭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저와의 시간을 되게 안 가진 스타일이고 남의 시선이 되게 중요한 사람이었는데 그거를 먼저 버렸더니 비로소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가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나와의 시간을 많이 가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윤주님 같은 경우는 나 암이야 라고 이제 밝히고선 굉장히 자유로워졌다면 사실 모두가 암이라는 걸 밝힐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그 자기가 음, 내가 봤을 땐 나는 사람들한테 별로 알리고 싶지 않아. 그럼 거기에 충실하시면 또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 혜정님 같은 경우는 시청자분들한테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 이렇게 이겨내셨을까요?
아, 긍정적인 마음? <laughs> 모두가 다 알고 있지만 그게 어렵지만 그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일은 일어났는데 거기에 앉아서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동생 말 맞다나. 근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사실 쉽지 않지만 다른 방법도 없어요. 그 시간을 긍정으로 <laughs> 이겨내지 않으면 <laughs> 그냥 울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투적인 말이 대답이지만 긍정적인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방금 상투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같은 상황을 두고 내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느냐. 정말 앉아서 울고만 있을 수도 있고, 그래 다시 해보는 거야 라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는 것도 있고, 근데 결국은 다 본인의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 혜경님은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이겨내셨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되게 건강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건강해, 건강해 보이고 그랬는데 제가 암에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암밍아웃을 바로 했어요. 나도 누가 보기에 건강해 보이는 나도 암에 걸렸어. 그러니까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또 암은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거야. 정말 암은 감기처럼 어, 누구나 걸릴 수 있고 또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얼마든지 고칠 수 있는 그런 병이랑 똑같아.
이제 이런 취지로 저는 암밍아웃을 바로 했고요. 그리고 사실 이게 암이라는 게 어, 뭐 완치 뭐 이런 게 있지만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싸움이잖아요. 근데 이 싸움에서 내가 처음부터 너무 지쳐버리면 안 되니까 저는 그 유방암 카페에서 이미 이긴 싸움이라는 아이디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세우는 모토가 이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미 이긴 싸움을 하고 있다. 어, 의학 기술은 계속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좋은 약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우리는 버티기만 하면 된다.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이다. 약간 이런 말들을 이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암 환우분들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싸움들이 이길 수 있는 싸움이니까 조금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우리 아윤 양은 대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엄마 옆에서 씩씩하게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어, 그냥, 음, 엄마처럼 열심히만 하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